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틀리 플라잉스퍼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이천십육 년식으로 만 구천팔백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선루프가 적용되었습니다. 이십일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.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, cruise control이 적용되었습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구천칠백칠십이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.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트렁크입니다. 이상으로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